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에 오징어 게임이 엄청나게 유행을 하면서 벌써부터 이런 오징어 게임 게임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좀 퀄리티가 높은 게임 순서대로 하나씩 게임 플레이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보시죠. 그럼 바로 첫 번째 게임은 현재 가장 많은 따봉 버튼을 받은 게임. 어? 앞에 지금 진행요원들 동그라미랑 네모밖에 없네. 어우, 게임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애들 말하고 있고. 와, 원작지는 그대로다. 괜히 사람이 많은 게 아니었네. 자, 이제 시작하나요? 어? 기다릴 때 시작해버리네. 자, 암실. 오, 불이 꺼졌는데. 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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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피어 피어 피어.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Today we will be playing red light, green light.
영어 더빙 버전이네요.
You can walk.
외국인이 만들어서 그런 것 같은데.
Says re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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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우, 와, 살았어 살았어. 원래 죽는 건데 앞에 <laughs> 고기방패 세웠거든요? 아하! 와, 눈치 싸움. 와, 제발. 오, 뭐야? 오호! 와! 다시 다시 다시. 그럼 이번에는 무조건 일 등 노려봅니다. 아니, 우승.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술래가 보고 있을 때 움직였는데 안 죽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초반에 방패를 잘 세워야 돼. 앞사람이 중요하거든요? 오, 뒤에서 밀 수도 있네? 원작자 그대로. 와, 떨려! 다 죽어! 빨리 앞에 보세요, 술래씨! 이따가 술래 근처에 가가지고 춤을 춰 춤추고 막 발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도 나 못 죽일걸? <laughs> 가자, 가자. 오! 겨우 살았어, 겨우 살았어. 그렇지. 앞에 방패가 좋았어. 앞에 보시라고요, 빨리! 나 이번엔 꼭 통과하고 싶어. 여러분, 돈 벌기 이렇게 힘듭니다. 와, 와! 빨리 앞에 보라고! 가자, 가자. 이 조심해야 돼. 앞에 방패 잘 세워. 오, 아니 왜 이렇게 안 하냐? 가자, 가자. 와, 겁나 많이 왔어. 여기서 춤춰버려. Let's party time! 이게 오징어 게임이다, 임마. 오징어 댄스, 댄스, 댄스. 요 명령을 입력하면은 술래가 보고 있을 때 춤출 수 있다는 거. <laughs> 채팅창에 한번 입력해보세요, 여러분들. 난 못 죽... 오! 와, 죽을 뻔. 와! 이런다니까 바로 돌아. <laughs> 머리 위에 있는 애 뭐하는 녀석이야 저거. 관종인 듯? 남은 시간 이 분 사십이 초. 범사 진정, 진정해, 집중해. 와, 근데 이거 좀 잘 만들었다. 게임이지만, 오징어 게임의 게임이지만 잘 만들었어요. 방패, 방패 만들자, 방패.
자, 방패. 방패 만들기. 아니 이거 하드 모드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자, 앞에 방패. 오! 와, 방패 있어 살았다. 앞 사람이 있으면은 감지를 못하는 것 같아. 이 사람 앞에 방패 없어 죽었죠? 나는 살았고 똑같이 실수했지만. 오! 와! 그럼 이번엔 두 번째 게임 바로 들어가 주시면서 뭘 투표했다는 거야? 밤이 됐어. 빨리 자! 잘 수도 있어 이거? 어, 자야겠다. 자는 것까지 구현해버리네. 이게 더 고퀄리티인데 어찌 보면은? 아, 자야겠다. 리얼 오징어 게임이다. 자는 것까지 포함된다. 십오 초 동안 자라네요. 아, 얘들아 빨리 일어나.
일 분 뒤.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 바로 일어나 주시면서. 참고로 여기서는 한글로 무궁화 게임 시작합니다. 여기 가방 같은 것도 뭐야? 누 죽은 것 같은데? 어, 뭐야? 음식도 준다고? 마실 거. 음, 좋았어. 그렇지, 먹을 것도 있어야지. 피자. 음, 야미. 빨리 무궁화꽃이 하고 싶어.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자, 음식 야무지 먹어주고. 근데 갑자기 똥 마려워. 여기는 화장실도 있더라고요. 자, 일로 가자. 자, 피자 들고 난 똥 싸면서 피자 먹어야지. 아, 아, 똥 싸고 가자. 화장실도 있고. 아니 없는 게 없어 여기는. 이제 게임만 시작하면 돼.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야, 이제 한글판 봅시다 여러분들. 요게 좀 더 쉬워요. 아까 green light, red light 그게 좀 어렵지 무궁화꽃은 쉽습니다 상대적으로. 꽃이 피었습니다. 이건 달려도 돼. 그렇지, 내가 일 등 할 거야. 에헤, 너무 쉽지롱. 꽃이 피었습니다. 이걸 누가 못해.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맞는 거지. 아까 너무 어려웠어. <laughs> 이게 맞는 거지. 와우, 나 성공. 얘들아 빨리 와봐. 어? 아! 이때도 움직이면 죽는다고? 뭔 게임이야 이게. 그럼 이번엔 두 번째로 인기가 많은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로블록스에서 한글을 볼 줄이야 이런 식으로. 어, 뭐야, 소드? 칼을 살 수가 있다고? 에? 뭐야 이거? 이게 오징어 게임이라고? 설마 죽일 수 있나요? 자, 공공일 번 넌 맘에 안 들어. 에헤, 난 이 게임 현질을 했지. 역시 돈이 최고야. 돈, 돈이 최고야. <laughs> 니들은 칼 없지? <laughs> 뭐 다 나한테 무릎을 꿇거라. 오, 뭐야? 와, 와 만든 거 봐 이거 맵. 자, 계단 올라갑시다. 오호, 원작 그대로. 오호, 자네들 아주 좋은 먹잇감들이야. 다 죽어. 헤헤헤, 대량 학살의 시작이다. 대량 학살이야. <laughs> 대량 학살이다. <laughs> <laughs> 죽이지 마세요. <laughs> 대량 학살이야. 아무도 오지마. 아, 여기 저 술래가 있구나. 술래 보러 온 거였네 사람들. 검은 왜 파는지 모르겠는데 요런 식으로 그냥 맵만 만들어 온 게임이 한 열 개 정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세 번째 게임. 자, 여기 다 게스트라고 뜨죠 여러분들. 이건 다 손님이란 뜻인데 이게 지금 사람이 겁나 많잖아요. 이 정도로 인기가 엄청 많은데 이게 게임이 시작을 하네. 왜 그런지 아시나요? 여기에 운영자가 들어와야만 시작을 해요. 운영자가 없으면은 계속 이 상태로 있어. 그냥 이 사람들 기다리다 나가더라고요 보통 보니까. 빨리 시작해줘 얘들아, 시작해줘. 게임 잘 만들어 놓고 운영자가 없어서 게임을 못하네. 그럼 이번엔 네 번째 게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게임 시작했어? 왜 사람들이 안 보이지? 서버엔 있는데? 물음표? 들어가 보라는 건가? 어? 들어가진다. 뭐야, 뭐 하는데요? 어, 여기 그 사진 찍는 데잖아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저라면 아마 이렇게 찍었을 거예요. 그 노랑머리처럼. 여긴 아예 들어갈 수가 있네 아예. 아까 이전 건 들어갈 수는 없었거든요? 우와! 와, 이거 드라마 그대로! 중간에 진행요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로 쭉 가버리면은 자, red light, green light? 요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인 것 같은데 게임 시작하나요? 또 여기도 여기까지 만들어놨네. 얘들이 프로그램 짤 능력은 없고 그냥 그래픽만 긁어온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그냥 배경만 관찰할 수가 있고 뛸 수가 없어 답답해. 그럼 이번엔 여기 한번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숨겨진 맵으로 가봅시다. 오! 요거 유리 게임이잖아. 와, 요것도 하고 싶다. 와, 지금 개발 중인가봐. 아니면은 여기 브이아이피가 관람하는 곳이잖아. 야, 요거 게임도 조만간 나올 것 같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럼 이번엔 다섯 번째 게임. 요거도 좀 참신하거든요? 위에 시간이 나오고, 이거 보니까 좀 특이한 게 여기는 진행요원 옷을 입을 수 있더라고요. 들어가 버리면은 여기. 자, 근데 구매해야 돼 이거? 현질해야 돼? 난 미리 현질했지롱. 가장 낮은 단계의 진행요원 잡니라는 녀석. 이게 진행요원 등급도 있더라고요. 나도 세모 한번 사볼래. 얘는 총을 쓸 수 있나 설마? 자, 구매해주시고 다시 입어. 내놔. 무기는 따로 못 쓰는데? 나 왜 산 거야 이거? 뭐 요런 거 진행요원 복장 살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이 사람들 지금 무궁화 게임 하고 싶나봐. 언제 시작해? 어? 얼마 안 남았는데? 십구 초?
일 분 뒤.
자, 삼, 이, 일 되면은 시작하나요? 오! 와! 이거 뭐야? 오징어 게임! 오징어 팔판이 있네. 이야, 게임 시작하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겁나 길게. 얘 움직이질 않는데? 보고 있는데 움직여도 안 쏴. 진행요원이니까. 총 쏘는 진행요원이 없습니다 주변에.
비 내리고 있고. 이거 원작에서도 비가 내렸나요? 왜 비가 내리지? 자, 오징어 게임 발판. 오징어 게임. 이건 그냥 자유롭게 맵 보는 거구만 이거. 어? 얘들 이렇게 노는 거네. 라는 거 알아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양한 오징어 게임의 게임 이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기까지 뿅!